안녕하세요. 여기는 서울역입니다. 보이시나요? 네, 여기 서울역 위에 칠공일칠이라고 고가 위에 약간 정원으로 만들어 놓은 데 있거든요. 거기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. 이렇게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이동하시면 됩니다. 음, 하늘이 파랗죠. 어저께 그제 비가 엄청 왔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정원처럼 나무들이 많이 있어요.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은 남대문이 나옵니다. 네, 저는 병원 다녀왔고요. 원래 지난주에 갔어야 되는데 약이 좀 남은 게 있어가지고 네, 오늘 병원 갔다 왔어요. 병원 갔다 온 영상은 제가 따로 찍어서 올릴 겁니다. 오늘은 그냥 오늘 하루 생활 개인 블로그 한번 찍어보려고요. 네, 제가 요즘 너무 조회수 나오는 영상만 찍으려는 욕심이 앞서서 네, 이런 생활 영상은 하나도 안 찍었었거든요. 오늘은 한번 찍어봅니다. 네, 여기 뚜릉기 기도 따당 따당 땅 또 잘 아물고 있어요. 여기는 남대문에 왔어요. 어휴, 평일인데도 사람이 많아요. 아마 어제 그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오늘 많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. 음, 음, 과일 주스 생과일 꼬치 이천 원이네요. 예전에 천 원씩 했었는데 천 원 올랐다. 여러분 여기 남대문은요 모자 이런 거 되게 싸요. 모자 사러 오세요.
갑자기 길거리 음식들이 많아졌는데?
음, 여기 약간 명동처럼.
없었는데? 어, 뭐 허가를 해줬나?
어, 오, 이 집도 그 줄 서는 그 유명한 호떡집하고 비슷하네. 먹는 거 원래 이렇게 많이 팔았나? 저기도 그렇고. 아, 허가를 내줬나 보다. 여러분 여기 길거리 음식 엄청 많다. 오, 좋은데요? 이 옷 같은 데도 엄청 싸요. 인터넷 가격하고 똑같아. 오천 원. 음, 짱 좋은데? 사람 엄청 많죠? 와, 사람 진짜 많아. 제가 여기 남대문 오면 즐겨가는 액세서리 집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몸에 하는 액세서리가 아니고 핸드폰 고리 그런 거. 예, 그 귀여운 돼지 캐릭터를 많이 파는 집이 있는데 오늘 문을 닫았습니다. 그래서 아무것도 사지 못했어요. 아, 모자 엄청 많네. 만 원. 와, 여기 신세계 쪽으로 넘어왔거든요. 신세계. 와, 해가 장난 아니에요. 날씨가 먹구름이 다 없어지고 하늘 보이시죠? 어, 날씨 짱 좋았네 오늘. 와, 짱입니다.
여기는 명동 좀 뒷골목이거든요. 어, 네. 어, 너무 목이 말라서 여기 메가커피가 하나 있어요. 메가커피에서 커피 한 잔 사 먹으려고 합니다. 메가커피 맞은편에는 할리스 커피가 있어요. 하지만 저희는 메가커피에서 하나 먹어보도록 할게요. 어, 더워서 목만 마르네요. 좀 배도 고프긴 한데 너무 더워. 으아.
네, 저쪽 가서
나가리카노. 와, 날이 너무 더워요. 여기는 거기 뭐야, 중앙 통로에 야시장? 그런 데 쓰는 곳인데 오늘 대체 공휴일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낮 세 시밖에 안 됐는데 일찍들 나오셨네요. 여기는 인사동으로 넘어왔어요. 광화문 들렸다가 인사동으로 넘어왔습니다. 여러분, 인사동 지에스 이십오는 저렇게 한글로 돼 있어요. 신기하죠? 여기도 오늘 쉬는 날이라 사람이 엄청 많아요. 내국인도 많고요. 관광객도 많고 사람이 아주 아주 많습니다. 여기 앞에 신랑이 열심히 걸어가고 있어요. 하얀 벙거지를 쓰고. 여기는 안녕 인사동.
계속 바뀌니까 좀 모를 거예요.